스마트 기기 사용이 보편화되면서 대학생들이 스마트 기기를 학업에 사용하는 빈도가 급속도로 늘어났습니다. 학교에서는 스마트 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교육 인프라 구축이 필요하게 되었죠. 아, 무선 인프라로 사용하고 있던 통신사의 핫스팟 솔루션은 학교나 학생들이 원하는 서비스를 구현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아, 아루바네트웍스는 이러한 우리의 당면 과제를 이해하고 이에 맞는 유무선 네트워크 분리와 함께 전용망 무선을 아, 구축을 제안하였습니다. 아, 구축 완료 후 학교나 학생들 모두 만족한 무선 환경을 마련할 수 있게 되었고요. 우리 대학교는 향후 더 혁신적인 교육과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시대에 앞선 인재를 양성하는 글로벌 대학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아루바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의 선진 교육 인프라를 제공하는 중요한 파트너입니다.